할렐루야. 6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주님의 사랑과 평안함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레위기 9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네, 그리고 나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자, 22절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대제사장과 일반 제사장으로서 위임식을 7일간 가졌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제사를 회막에서 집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사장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속죄제와 번제, 그리고 추가해서 화목제와 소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이 모든 제사를 마치고 내려와 모세와 함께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을 축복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불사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 첫 번째 제사를 기쁘게 열납하신 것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를 지르며 엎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열납하시는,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어떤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까요? 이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물을 기르러 온 여인과 대화 가운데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주님께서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여야 주님께서 찾으시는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또한 거짓이 아닌 참된 진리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한 순종함으로 드려지는 예배일 때 주님께서 그러한 예배자를 찾으시고 또한 그러한 예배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온 영혼을 담아서, 그리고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진리 되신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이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대제사장으로 위임받은 아론, 그리고 일반 제사장으로 위임받은 그의 아들들이 첫 번째 제사를 회막에서 자신들, 제사장이죠. 제사장 자신들을 위해서 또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드려진 그 예배를 마치고 백성들을 향한 축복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영광으로 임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 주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임재가 있고 또 거룩한 진리의 말씀이 함께하며 온전히 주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이 함께하는 그러한 은총의 시간 그리고 은총의 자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이 언제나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주님께 나아가고 예배드릴 수 있는지 너무나 그 은혜를 생각할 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예배가 정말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주님께서 찾으시는 예배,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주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을 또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 안에 저희를 붙잡아 주시며 눈동자와 같이 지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또한 주께 맡기고 또한 감사드리며 찬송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